지리산에 눈이 엄청 내려 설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지리산 정상 쪽입니다. 아, 지리산, 지리산 정상 쪽에는 햇빛이 쨍 났습니다. 아, 이곳에도 햇빛이 또 났습니다. 지리산의 변화무쌍한 날씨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 마음껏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어째 이런 일이. 아, 지리산 정상이 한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아티비. 오늘은 지리산 천왕봉을 오르기 위해 중산리 주차장에 왔습니다. 어제 폭설로 인해 입산 통제되었다가 오전 아홉 시에 풀렸네요. 보시다시피 이곳 주차장은 공사 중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삼 킬로미터 아래 대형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이곳까지 한 시간 정도 걸어서 올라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곳 주차장은 올해 유월 말 정도에 완공이 된다고 합니다. 지리산을 찾아오시는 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산리 주차장에서 한 오 분 정도 올라오면은 중산 두류 생태 체험장이 있습니다. 이 체험장을 지나 통천길로 접어듭니다. 오늘 우리가 산행할 지리산 천왕봉 코스입니다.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칼바위, 그리고 망바위, 문창대를 거쳐 노타리 대피소, 그리고 법계사, 그리고 천왕샘, 그리고 천왕봉까지, 그리고 장터목 대피소를 해서 어, 다시 유암폭포, 법천폭포를 해서 칼바위를 해서 중산리 탐방 안내소까지 회귀하는 그런 코스로 오늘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다 싶으면 여기에 내려가면 되니까요.
아, 여기 끝내준다.
아,
어, 이쁘다.
여기, 여기 사진 한번 찍자.
아, 지리산 정상 쪽입니다. 아, 지리산, 지리산 정상 쪽에는 햇빛이 쨍 났습니다. 아, 이곳에도 햇빛이 또 났습니다. 지리산의 변화무쌍한 날씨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목탁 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 법계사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이제 노타리 대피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노타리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한가합니다. 어제 눈이 많이 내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아, 입산 통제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한가합니다. 한가해, 한가하고 한적합니다. 우리가 아, 출발해서 올라온 중산리 탐방 안내소까지는 삼 점 삼 킬로미터 우리가 아, 산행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천왕봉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예줄 라면 여기서 깔 거야.
어?
라면 깔 거야.
그러자. 어차피 더 올라가면 물.
지리산 법계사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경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심장 안전센터. 아, 산행을 하다 힘들면은 잠시 휴식을 취하는 안전센터입니다. 이렇게 산행을 하다가 잠시 쉬어 에너지를 충전하고 다시 또 산행을 하면은 안전산행에 도움이 됩니다. 아, 올라가시는 길입니까?
예.
아, 아, 아이젠, 아이젠을 지금 차고 계십니다.
<laughs>
가을에 안 오셨댔습니까, 강여사님?
가을에, 가을에, 요, 올 가을에는 안 갔는데, 맞지?
지난 가을에 안
지난 가을에는 갔는 것 같아요.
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이거 펴고, 예.
아, 지난 가을.
자, 이거 펴고 다시 이거 요, 요 끼우고, 예, 요렇게 끼우고, 자, 당겨 가지고, 네, 당겨서 다시 붙이고, 예, 맞습니다. 아, 아이젠을 하지 않으면은 아, 지리산 천왕봉 올라가기가 무척 힘이 듭니다.
가기 음, 그래서 딱
눈이 많이 내려 또 얼고 해서 등산길이 엄청 미끄럽습니다. 모두는 아이젠을 하고 이렇게 지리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야?
아이, 고생 많습니다. 아, 또 만났네요.
네, 또 만났어요.
아, 아, 산청에서 오셨다고, 예.
예.
아, 가까운 데서 뭐, 동네에서 왔네.
동네에 와서 그래서 올라왔어요.
예. 아, 한 번씩 더 지리산에 올라오는가 봐요. 예?
예, 일월 일일이라도 해보도록 왔었어요.
어머야. 어, 아니, 새벽에 여 등반해가지고, 그래 또, 새해 해돋이 또 구경하고.
예, 언제부터 엄청 좋았습니다, 올해.
아, 그래요. 저도 올라 했는데.
아, 그, 어머니, 뭐, 해돋이가 너무 멋졌습니다.
아, 그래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새해 해맞이. 아, 지리산 천왕봉이 너무 좋았다고 앞에 가시는 아주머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야, 다 눈이다.
아, 정말. 아, 또 오르다 잠시 쉼을 얻는 아, 쉼터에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충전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 구급약들이 있는데 전에는 있더만 요즘 없나?
파스는 지금 파스 뭐 이런 거, 뭐 뿌리는 파스 이런 건 있는데, 파스는 있는데, 예?
아, 일단 저 여기 위에 올라가서 봅시다.
어이, 와, 예.
아, 아니.
어, 발이, 발을 삐었어요?
아니, 아니. 경련이 났는데 아이젠 끈이 하나 떨어져 비갖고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아, 지가, 아, 아, 예. 그 조금 올라가가지고 저 쉼터 있거든.
예.
저 쉼터에서 잠깐 쉬고 좀 주무르고.
저 혹시 저 파스 있으면 파스 뿌리고 가십시다. 요 위에 쉼터에. 그래도 오백 남았는데.
아, 바위 암벽에 고드름이 이렇게 얼었습니다. 주렁주렁 고드름이 열려 있습니다.
아, 저, 저 빙하, 빙하. 저 빙하. 저 빙하다, 빙하. 와, 야, 빙하가 여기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얼음이, 아, 지리산이에요, 지금. 와, 빙하가 이렇게.
제 상고대 너무 예쁘다, 그지?
아, 이거 보세요. 얼음이, 아, 아름답게 이렇게 얼어 있습니다. 아, 이제 천왕봉 정상으로 가는 길, 마지막 피치, 마지막 고난의 코스가 이제 시작됩니다. 영 점 삼 킬로미터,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찌 가노?
아, 이제 마지막 고난의 계단입니다. 이제 고지가 바로 저 위에 있습니다. 운무가, 주변에는 운무가 잔뜩 끼어 앞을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이거 한번 보세요. 우리가 올라온 길, 아, 우리가 올라온 길, 진한 운무로 인해, 아, 조망권은 너무 없습니다. 아, 너무나 아쉽습니다. 오, 저희의 천왕봉 정상이 보입니다. 인내의 시간을 지나 드디어 천왕봉 정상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드디어 드디어 학수고대했던 천왕봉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로 천왕봉 정상이 한적합니다.
앞에 아무도
아, 어찌 이런 일이. 항상 올 때마다 북적직걸 정상석에서 인증샷 날리기도 힘들었는데 오늘은 아, 마음껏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천구백십오 미터.
지리산 천왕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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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짙은 운무로 인해 아, view가 그냥 빵입니다, 빵. 아, 온 사방이 지리산에서 바라본, 지리산 천왕봉에서 바라본 view가 진한 운무로 인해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아,
아, 나 이거 진짜 안개 안 꼈으면은 진짜 멋있었을 텐데.
아,
사진은 나중에 찍자. 와.
한국인의 기상 여기서 발원하다. 날씨만 좋으면은 이렇게 지리산의 웅장한 봉우리들이 펼쳐져 있었을 것인데 너무나 아, 아, 아쉽습니다. 촛대봉, 왕시루봉, 영신봉, 노고단, 삼도봉, 덕평봉, 반야봉, 아, 명선봉, 만복대, 그리고 바래봉까지 멋진 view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아, 너무나 아, 아쉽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n.